이제 썸네일도 나오나 안 나오나 보자.
이거 따로 설정해야 되는데.
이 부 시작합니다.
<laughs> 뭐라고?
따로 설정해야 되는데. 썸네일 따로 설정해야 되는데.
아, 설정해. 그냥 항상 나오던데?
아니, 원하는 걸로 하려면.
아, 원하는 걸 하려면? 나 그런 거 할 줄 몰라.
아,
난 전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아휴.
근데 동영상이 천 개가 넘잖아. 무지 많아. 자, 오늘 준 과제 두 번째 장을 봅니다. 음.
오늘 주가 저거지.
아우.
십삼 일, 십삼 일.
오십육, 오십육.
그래. 자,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왔는데 우리가 하던 the 비 the 비 문장이 아니고 아주 가벼운, 사실 기억 못해도 되는 그런 문법이에요.
더비더비. 아, 그러면
비교급 앞에 the를 붙이는 경우가 원래 최상급 앞에 the를 붙이잖아. 비교급 앞에 the를 붙이는 경우가 뭐냐. 자, 소윤이가 읽어주세요. 밑에 네모칸 밑에 설명. 언제 the를 붙여? 뒤에 뭐 나올 때?
Because of account of S.
그런 게 나오면 비교급 앞에 the를 붙인다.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이걸 외워라가 아니고 이런 말 나와서 the가 붙었는데 문장 이상해요. 틀렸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해석할 때는 지장이 없겠지. 자, 다음 장으로 갑니다. 자, 범위 생략과 공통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는 문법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하면 알 수 있는 문제예요. 모른다고?
네.
생각을 안 하겠다고? 둘 다라고? 몰라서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생각을 안 해서 모르는 거야?
생각을 안 해서.
그럼 생각을 해.
둘 다 안 할래요.
자, 잘 봐. 나 어제 그를 만났어.
그는 잘생겼어.
I met him yesterday.
그러나 내일은 안 할 거야. 뭘 안 할 거야? 그를 안 만날 거야겠지. 왜 다 안 써? 앞에서 말했으니까 다시 말을 안 하는 거라고. 영어식 문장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 내가 해석해 줄 테니까, 그리고 생략한 거 물어볼 테니까 모르면 죽인다. 반만. 자, today 오늘, 오늘날 a little more land, 약간 더 많은 땅이 may belong to the sea, 바다에 속할 것이다. Tomorrow, 내일 약간 더 적은, 자, 불러봐 저기요.
네?
내일 더 적은 생략된 말.
네. 내일 더 적은
땅이 거다.
땅.
바다.
아이씨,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라.
어. 오늘 약간 더 많은 땅이 바다에 속할 거다. 내일은 더 작은 적은
땅.
땅.
땅이
땅.
이 바다에
이.
바다에 속할 거다.
속할 거다.
똑같으니까 안 썼지. 누가 쓰래 마. 쓰지 마. 이거를 누가 뭐가 문법이니 이게? 이거 뭐 생략 문법 문법적으로 공부를 하니?
그냥 해석하다 보면 당연히 알아야 되는데 쓰면 어떡하니?
더 적은 땅이 뭐라고요?
몰라 인마.
더 적은 땅이 바다에 속할 것이다.
그걸 물어봐야 이렇게 생략된 말을 자연스럽게 알아야 된다고.
어. 우리 국어 시간에 배우는 거.
자, 생략된 거 생각해서 해석합니다. 자, 오 번 문장으로 갑니다.
두 번 문장으로 갑니다.
이거는 공통에 해당이 되는데 해석 쓰지 마라.
음.
분명히 얘기했어. 자, 해봐. 오 번 문장. We are part of. 우리는 뭐뭐의 부분이다. 어, of의 목적어 어디 있을까?
Fire?
The earth가 공통이란 얘기예요. 지구의. 그리고 we are지. We are nurtured by the earth. 지구에 의해서 양육된다. 이런 말이라고. 그럼 여기다가 of 다음에 the earth 또 쓰고 by 다음에 the earth 또 쓰기 싫으니까 한쪽만 쓴 거지. 이게 뭐 문법이니? 해석할 때 당연히 알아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됐음?
어.
왜 애를 때리니?
아니 저희도 근데 생각하면 안 돼요.
어?
딴짓했어요.
여기도 생각했는데 저희도 생각하면 안 돼요.
안 돼.
아, 좋아. 우리도 생략.
자, 천일문으로 갑니다.
쌤, 저희도 생략해요.
또 천이 또, 또, 또.
생략. 백오십.
육 쪽이에요.
아, 천이면
괜찮은데?
어,
안 돼.
네.
진짜 천.
오십까지
어,
지금.
맞았어요.
어, 좀
잘 봐. 금정은 금양과 동네 아그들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했는지
아는데.
있습니다.
다 했다잖아요.
안, 안 했다는데요.
일단 펴봐. 야이씨. 서준 고개 드세요.
당근 진짜.
고개 들었지? 어. A is to B, what C is to D. 뜻.
음. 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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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씨. 있어봐, 한 대 때리고. 이거 모르면 해석이 안 된다 그랬어. 민석 해봐.
A와 B의 관계는 C와 D의 관계와 같다.
봐, 복습 잘했지?
I'm genius.
레전드.
뒷말만 안 했으면.
레전드.
자, 그 다음에 그래서 what 주어 동사에서 어떻게 합니까? 자, 이건 운 안 돼. 안 들려. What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하는
어, 주어가 동사하는 거. 유준. What is important?
네.
What is important?
뭐가 중요한지.
그것도 되는데, 어, 이렇게 하는 게 먼저라 그랬어요.
중요한 것.
중요한 것이 어색할 때 무엇이 중요한지. 왜, 왜, 왜? 여기서 어디서 웃음 포인트가 있어?
안 하려고 일부러 피하는 건데.
아, 그런 거였어?
오, 잘 피하네. 오늘은 백오십육 페이지. 믿습니다.
믿지 마세요.
어, 백오십육 페이지. 백오십육 페이지 펴.
종교도
믿지 말라고?
네, 종교도 아니고.
사람 잘, 믿, 잘 믿으면 안 돼요, 쌤.
사기당하지. 그래도 믿을 거야. 자, 정혁. 해석. 믿습니다.
모든 사람은 동사한다.
동사하는 사람은 누구나 동사.
동사한다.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네, 그 말을 하려고 했어요.
음.
섞여서 나오다 보니까 뇌에서.
이렇게 하라고 했지.
뭐라는 거야?
예습해오라고 했어요.
예스?
자, 뭐 똑같은 건데 뭐.
음,
자, 준성, whichever 동사 동사.
음, 위치에 위치에 뭐 동사 동사.
어, whoever는 동사하는 사람은 누구나 동사한다고.
뭐 하는 어느
whichever는.
동사
쪽이든지.
다시
동사는
동사한, 동사하는 것은 어느 것이나
폈어.
동사는 어느
동사한다.
뭐 하는 어느 쪽이든지.
것이든 동사한다.
어, 좋아요. 잘했어.
맞잖아요.
어, 아니 준성이 잘했어. 왜 준성이 입을 왜 준성이 입을 왜 막니?
나 잘했죠?
그래.
아니, 얘가 하길래 해도 되는 줄 알았죠.
뭐 하는 어느 쪽이든지.
둘 다 다 끼리끼리 다 끼리끼리.
아니,
커플이야?
하세요.
둘이?
재밌는 줄 알아.
응.
몰아가기 할까? 두 커플로?
아이.
그건 싫어? 자, 그래서 우리 과제로 이미 두 번이나 했던 거기 때문에 그 책으로도 했지.
끼리끼리.
그래서 십삼 다시 오는 어렵지 않게 자기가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문장 잠깐 보자. 육백오십구 번. 자, whatever has, 갖는 것은 무엇이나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어야 돼요. 뭐에 갖는 거냐? 시작을 갖는 것은 무엇이나 또한 끝을 갖는다. 여기 있는 해석은 의역이다 그랬습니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Whatever has a beginning also has an end. 시작.
Whatever
Whatever has
Whatever has a
has a beginning
a
beginning also
also has
beginning also has an
has an
an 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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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를 들라. 자, 긍정만 합니다. 시작.
Whatever has a beginning also has a
Whatever has a beginning also has an end.
Also has an end.
end.
이제
아니 아니 했죠.
자, 금양하고 동네합니다. 시작.
Whatever has a beginning also have a, has a end.
has an end. 어렵지 않습니다. 육백육십 번은 특이한 게 뭐냐 하면은 whichever 혼자 나온 게 아니고 whichever seat 꾸며주게 나왔지? 자, whichever seat is available에서 이용 가능한 것은 어느 것이나가 아니고 어느 좌석이나 어느 자리나 이렇게 돼 있어요.
잘.
별거 없고. 자, 육백육십삼 번 바로 해석을 들어가 보자. We have a right to elect whomever we want. 해석을. 자, 수빈 해석합니다.
Speed.
어.
오른쪽.
어.
권리 권리.
어, 권리를 가지고 있다.
아,
어떤 권리?
Right, left, right,
아,
어, 선택할, 선출할, 뽑을. 어떤?
아야.
우리가
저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소윤아, 들려?
왜 이렇게
네?
들려?
생겼지 진짜.
안 들려요.
우리가 어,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원하는
자,
와, 진짜. 아니, 혀가 너무 짧아요.
다 짧단 말이야. 혀도 짧고 손도 짧고. 자, 읽어보자. 어디 읽냐면은
아, 시작하세요.
왜?
시작하세요.
키도 짧아요.
미안하다 그래. 자, whomever we want. 시작.
Whomever we want. 얘는 왜 이렇게 웃어?
아니, 방금 쌤 발언, 쌤 발언이 너무 웃겼어. 다 짧다는 게 너무 웃겼어.
그래. 자, 우리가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서와 해석을 해볼까? 육백육십칠 번으로 갑니다. She is so diligent.
Diligent.
그녀는 꽤 부지런하다.
Diligent.
어, 아주 부지런하다. 자, that.
그래서
오, 좋아요. 그래서 그 결과 she succeeds.
그녀는 성공한다.
어, 성공한다. In whatever she undertakes. Undertake 시작하다, 착수하다 이런 거야.
Whatever.
그녀가 시,
착수하다.
그녀가
시작한 무엇이든.
그렇지. 착수하는 것은 무엇? In 있으니까 에서나 그녀는 성공한다. 자, 이 문장 아주 할 게 많지. So that도 있고 whatever도 있습니다. 자, undertake 뜻이 뭐라고?
착수하다.
어, 착수하다, 시작하다.
착수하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She is so diligent that she succeeds in whatever she undertakes. 시작!
She is so diligent that she succeeds in whatever she
She is so diligent that she whatever
Whatever she undertakes.
undertakes.
자, 연습 한번 해봅시다. 내가 말하는 것만 영어로 읽어봐. 보고 읽어봐.
Diligent.
그녀가 착수하는 것은 무엇에서나.
She what
She whatever she
Whatever
whatever she undertakes.
undertakes.
어, in whatever she undertakes.
understand.
부지런한.
Dilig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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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that.
That.
뜻이 뭐냐고, that.
그래서.
응, 그래서 그 결과 고개를 들라. 그녀는 아주 부지런하다.
She is so diligent
She is so diligent
고개를 들어. 그래서 그 결과
that she
that
그녀는 성공한다.
she
She
succeed
succeeds
succeeds.
그녀가 착수하는 것은 무엇에서나.
In
in
어,
whatever
which she
Undertakes.
undertakes.
she undertakes.
in whatever she undertakes.
In whatever she undertakes.
자, 다 알겠지? 자, 그럼 유준이가 합니다. 자, 시, 고개 드시고 가려줘. 시작.
그래서 잘했어.
She is so undertake. She is so diligent that
성공한.
succeed.
그녀는
She succeed. Undertake.
아니 아니 아니.
헐, 실망이야.
무엇이나
자, 소연아 알려주세요. 시작.
Whatever she undertakes.
늦어서 시작.
She is so diligent that she succeeds in whatever she she She
모른다. 모른다.
착수, 착수.
모른다.
undertake.
어, 쉬, 여러분 하면 노래 제목 됩니다.
쉬쉬쉬.
자, 그 다음 관계사절로 갑니다.
관계사.
백육십 페이지. 자, 지금 이제 관계사절, 관계부사절 이렇게 나오는데 얘네는 무슨 품사입니까? 따지면은.
관계대명사.
음, 품사.
안긴 문장.
자, 관계대명사가 뭐 있더라?
Who, which와
Who
어.
괄호 안에 that.
위치카로테
근데 what을 빼. 암기 문장 그랬는데 그건 우리말 표현이고 맞습니다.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that에서 what을 뺀 이유는 뭐냐? what은 선행사를 어, 포함하는 거지.
없어요.
선행사가 있어요. 그럼 얘가 얘네를 꾸며줄 거 아니야. 명사를 꾸며주니까 품사는 뭐다?
부사. 아, 형용사.
어, 형용사지? 그래서 관계사절은 전부 어, 그건 국어고 관형절, 형용사절이 됩니다.
관형어.
음.
당연한 얘기야. 뭐뭐하는 명사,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동사하는 명사, 명사, 선행사를 꾸며주잖아. 뭐 형용사절이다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당연히 아는 거지. 중삼인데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열여섯 살.
어, 열여섯이야? 많이 묻다.
열여섯 살.
알겠어요? 해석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동사만 나오면 동사하는 명사, 주어 동사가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때는 생략도 가능하지. 근데 해석할 때 주어가 동사한다 그러고 있냐고. 그러지 마라. 아주 쉬운 문장들이에요. 그래도 육백육십팔 번 All men! 옛날에는 men이 사람수 됐지. 모든 사람들은 who have achieved great thing, 훌륭한 것을 성취한 have been great dreamer, 큰 몽상가들이었다. 꿈꾸는 사람들이었다.
몽, 몽상가랑 망상가랑 달라요?
오 오리소 스웨 마이드.
몽상은 그냥 뭔가 꿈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고, 망상가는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을 갖고 헛된 노력을 하는 사람을 말을 해요. 어쨌든 간에 문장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도 사실 꿈이 취직하는 게 대해서는 인생에 좀 서글프지 않냐?
쌤 꿈은 뭐였죠?
대통령. 어, 비웃냐?
그거 진짜 크다.
나는 생물학자.
어. 내 초등학교부터 생활 그 통지표 같은 거 보면은 초등학교부터 계속 대통령이었어요, 꿈이.
그 초등학생이
망상가시네요.
나는, 나는 생물학자.
어, 인정. 그래서 전공도 정치외교했잖아. 대학 갔을 때.
호. 근데 왜 영어를 하세요?
진짜였어요. 그러게 말이다. 어느 날 학원에서 알바를 하다 보니까 가르치는 알바를 했는데 어, 괜찮네.
뭐지?
애들이랑 노는 것도 재밌고 적성에도 맞고.
노는 거예요, 이게?
어, 노는 거지 뭐. 영어를 소재로. 문장 갖고 놀잖아.
아하.
아, 진짜 이해할 수 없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직업이 됐어요. 학원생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
대부분 알바를 시작해서 이해하지 말고 외워. 자, 그래서 한번 읽어봅시다.
아,
All men who have achieved great things have been great dreamers. 시작!
All men who have achieved great things have been great dreamers.
All men who have achieved great things have been great dreamers.
자, 고개를 들라. 모든 사람들은
All men
All men
훌륭한 것을 성취한
who have achieved
who have achieved
Achieve,
get
great things
어, great thing.
uh,
큰 몽상가였다.
great dreamer.
Have been great
dreamer.
동사가 나와야지.
have have
Have been great dreamer. 여기 나와야 됩니다.
Have have been.
have been.
이거는 피피 아니니까 have been 올릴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육백육십구 번. 자, need to는 해석할 때 너는 필요하다, 뭐뭐가 이러지 마. 너는 동사할 필요가 있다.
응.
이렇게 해석하라고 그랬습니다. You need to doubt. 너는 의심할 필요가 있다. The value of thing. 사물의 가치를. 어떤? Which you got easily. Which 없어도 됩니다. 네가 쉽게 얻은. 고개를 들라. 바로 할 수 있지 뭐 이런 거.
한번 읽어야 할 것 같아.
음. 너는 의심할 필요가 있다.
You
You need
You need
need to
to doubt
to
the
Doubt.
doubt
doubt.
사물의 가치를.
the value of a thing
the value of thing
All L O
Value. Value of thing.
value
네가 쉽게 얻은.
which you got easily.
which you got easily.
어, 그거 나, 나오잖아. Which 없어도 되지? Thing you got easily. 이래도 좋고 which 써도 좋고. 얼마나 쉬워. 나를 보면 웃음이 나와?
아니요.
안 나와?
나오네요.
어, 고마워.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이건 뭔 노래야?
트와이스.
응?
트와이스 노래.
애들이 부르던데요.
트와이스?
트와이스?
아, 트와이스?
아,
파 파이스
트자를 못 들었습니다. 무슨 노래인데?
몰라요. 애들 부르고 다니던데.
역주행한 거예요.
어? 뭔 노래냐고 제목이.
역주행한 거. 나를 바라본다. 아닌가?
제목이 나를 바라봐야?
너 좀 몰라?
어, 나도 몰라. 요즘 애들이 많이 부른다고 해서 아무도 몰라요?
그렇다고요. 아니, 제목이 헷갈릴 수도 있지. 그
알았어, 뭘 하지 마. 어휴. 자, 그 다음 문장 갑니다.
왜 소리?
칠십일 번.
칠십일 번.
자, 민수 해석합니다. The future belongs to
아, 미래는
는
어? Belongs to?
뜻이 뭡니까? 알려주세요.
속해 있다.
어, 뭐뭐에 속한다. 이게 기본 뜻이에요.
오.
Belong to 뭐뭐에 속한다. 자, those believe.
저 사람들이, 에이, 누군가들이, 누군가 저것들이, 아니, 아니,
아니, 아까도 했잖아. Those 해석 어떻게 하기로 했니?
저것들.
이상하다.
뭐뭐 하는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아까도 말하고, 씨.
아니, 일반적인,
자기가 일반적인 사람 단수를 one who라고 말도 해놓고
아니, 그건 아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이라고 해석하면 이상하잖아요.
화내는 거야?
짜증내는 거예요.
왜 짜증을 내? 미안하게. 그냥 사람들 하면 됩니다.
음.
어떻게 한다고?
아,
사람들.
자, 해봐. To those who believe.
믿는 사람들.
어, 미래는 믿는 사람들에게 속한다 이런 거야. 뭘 믿냐? In the beauty of their dream.
어, 아, 그들의 꿈의 아름다움을 믿는 사람들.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까 잠깐 숙제할 풀이할 때 얘기했지만 believe in 자체가 뭔가를 믿다야. 그럼 believe라고 안 하고 believe in이라고 하는 이유는 좀 거창한 걸 믿을 때 in을 붙입니다.
I believe.
나는 민주주의를 믿는다 할 때 believe in democracy 이렇게 말을 해요.
어? 민주주의가 그렇게 거창한 거예요?
그러니까 난 너를 믿는다보다는 거창하잖아.
음,
뭐
음.
음,
사상, 신념 뭐 이런 걸 믿을 때 in을 쓴다 이런 얘기예요. 별거 아닙니다.
음.
한번 읽어봅시다. The future belongs to those who believe in the beauty of their dream. 시작.
The future belongs to those who believe in the beauty of their dreams.
The future belongs to those who believe in the beauty of the their
고개를 들라. 자, 이어서 시작.
The future belongs to those who believe in
음.
뭐 안 해? Believe in the 뭐였냐?
The beauty.
their
어, 뭐의 아름다움을?
네.
응?
the
혹시 A형?
네.
아니야? 난 A형. 뭐야, O형?
너 혈액형 뭐야?
어, 혈액형 언제적이에요?
B형? 응.
혈액형 뭐야?
비밀이야, 비밀.
시작하세요.
야이씨.
네. 어.
쌤 놀리는 거 너무 웃겨요.
나도 준섭이 놀리면 재밌어요.
음, 쌤 놀리지 못해.
자, 그 다음에 정혜가 심심한 것 같네?
네.
정혜가 칠십사 번 해석을 합니다. 어, weed, weed is a plant.
약한 식물. 은 약한 식물.
어?
Weed가 약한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얕은 지식으로 또 아는 척하는.
이게 약한 weed. 잡초.
With
네?
잡초.
강력한 강력한 식물.
너무 초면인데.
언제 봤어?
잡, 잡초식물?
잡초식물은
강력한 식물.
잡,
아니, is가 있잖아.
잡초는
잡초, 잡초는 식물.
아니, 유준이 가면 안 있어? 정현이 가는데.
잡초는 식물이다.
잡초는 식물.
식물이다.
네가 저격이야?
어,
자, 잡초는 식물에 잘했습니다.
네가 저격이야?
자, which일까 whose일까?
Which.
알았어요.
Which.
위치.
Which.
뒤에 명사를 꾸며줘야 됩니다.
Whose.
소유격이 돼야 돼요. 그래 whose가 돼야지.
왜요?
Which라고 그러면 다음 문장에 뭐가 부, 불완전해야 해야 된다 그랬잖아.
왜요? 네.
완전히
다음 문장에 뭐가 없어? 주어가 virtue고 동사가 수동태로 나왔으니까 완전하잖아. Which가 할 역할이 없잖아. 자, 잡초는 식물이다. Whose virtue. 자, 해봐.
추가 뭐예요?
Virtue, 덕, 미덕, 장점을 하자, 여기선.
Mature.
장점.
해석.
장점.
그것 그것을
해석!
장점.
조사에 붙여야 장점이지.
그것을 그것을 아
장점은
어, 장점이.
그것을
라, whose까지 해석하면 그것의 장점이.
Have not yet been discovered.
아직 덮어지지 않은, 발견되지 않은.
어, 발견되지 않은. 어, 뒤에 끝난 건 잘했습니다만. Whose 나올 때 자연스럽게 해석해야 됩니다. 책을 그렇게 들고 있으면은 나는 뒤에서 폰 보고 있나? 뭐 그렇게 오해를 한단 말이야. 오해 살 일은 하지 맙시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A weed is a plant whose virtue has not yet been discovered. 시작.
A
A
A weed
weed
weed is
is a
is a
a
plant
plant whose
plant whose
whose
virtue have
virtue
virtue have not
not
have not
yet been
yet been discovered.
yet been discovered.
discovered.
왜 읽는데도 돌림 노래입니까? 나 해봐.
아니, virtue가 어려웠어요.
자, 장점, 덕.
A weed is a plant
Virtue.
Virtue.
which
Virtue, virtue,
아니, 자기 생각을 그냥 말하지 말고 내가 물어본 거에 대한 대답을 하라고.
whose
장점, 미덕, 덕.
Virtues.
be but but
Virtue.
virtue,
virtue virtue.
다시 virtue.
virtue.
자, 잡초는 식물이다.
A weed is a plant
A weed is a plant
A weed is a plant
whose virtue
거기까지 아직 안 했어. 그것의 장점이
whose virtue
whose virtue
아직 발견되지 않은.
have not
have
Have not
been
discover
yet
not yet
discover
been
discovered.
discover discovered.
discovered. 자, 처음부터 시작!
A weed plant whose
A weed is a plant whose virtue
Whose virtue have not yet been
virtue have not been
have not
discovered.
yet discovered.
yet been discovered.
맞아요.
쉽게 가야 됩니다.
아, 쌤, 저만 목소리 큰 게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아, 금정 아그들 없을 때 <laughs> 아주 재밌었어요.
왜요?
녹화한 거 한번 봐봐.
왜요?
마이크 얘기가 그래서 나왔습니다.
아니, 아니. 너네 없을 때 나만 이렇게 계속 말하잖아.
아, 맞네. 이거 셋 다, 셋 다 그거구나.
나만, 나만 목소리가 커. 나만 이렇게 말하고 있어.
지금 화내는 거 아니지?
아니, 그냥 성량이 커서 그래요.
일 대일 수업 시작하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칠십오 번 문장 갑니다.
네, 저기.
Never judge someone. 절대 판단하지 마라. 어떤 사람을. Whom you don't even fully know. 네가 완전히 가득 차게 한 말이 안 되지. 완전히 알지 못하는. 뭐 문장 아주 쉽지. 이렇게 그냥 처음에 바로 나와도 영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완전히가 뭐라고?
Fully.
어, fully가 완전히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칠십칠 번. 준성 해석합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Do something.
뭔가를 하여.
뭔가를 해라. 명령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어내야 됩니다. That will inch you closer to a better tomorrow.
Inch.
자, inch를 생각을 해내야 됩니다.
Inch.
단위.
Inch, inch spider.
인치가 일 인치, 이 인치 할 때 그 인치 맞거든? 자, 동사입니다. 동사로 해서.
Inch, inch spider.
동사로 해석.
재다?
어?
재다? 길이 길이.
아니야. 만들어봐. 인치 뜻이 뭘까?
인치.
아니 이게 인치 이거밖에
가격이
그래.
못하는데?
나가다.
길이. 아, 잠깐만요.
만들어봐. 인치.
일 인치가 몇 센치예요?
아, 센티로 그, 그 환산까지 할 필요 없어요. 만들어봐, 해석을.
계산.
응?
계산하고.
재다. 간보다.
뭐 너무, 너무 많이 가는데?
간보다.
소윤이 말 안 하고 있어.
단, 단순하게 가야 돼요?
어, 단순하게 인치 뜻이 뭘까?
짧은.
자, 해석할 테니까 들어봐. 매일 해라 어떤 것을 너를 더 가깝게 인치할 더 좋은 미래로.
어,
오케이.
너를 가깝게.
인도.
어, 인도할, 보낼, 움직일 이런 의미겠지?
인디아.
근데 크게 움직이는 건 아니지. 미터가 아니고 인치니까.
미니 미니.
조금씩 움직이게 하다 뭐 그런 개념이에요.
너무 은유적인,
그래서 이런 거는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고 명사의 뜻을 알고 있고 will inch 동사라고 생각하면은 문, 해석을 하다가 문맥상 자기가 짐작하는 거예요.
너무 은유법인데요.
이거 누가 외우고 있니? 인치 단어 뜻을.
인치 인치
쌤 외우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 나도 안, 그냥 문장 보고 하는 거야. 뭐 인치 뜻이 뭐냐면 인치가 인치지. 동사의 뜻이 뭐냐? 그럼 인치, 인치로 만들다 그렇겠지 뭐.
시에서만 나와가지고.
아, 자, 그래서 그런 거는 문장을 보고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요 정도로 관계사절까지 오늘 진도 나갈 건데 관계대명사는 쉽지?
에.
자, 정리합니다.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러.
자, 관계대명사 시작.
Who, which, what 가로 안에 that.
Who which what 가
시 나오면
후이스.
안 된다.
뒷문장이
불완전.
불완전.
불완전하다가 떠올라야 됩니다. 근데 what을 뺀 관계사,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은 선행사를 꾸며주지.
아.
꾸며주니까 명사절, 형용사절이다.
형용사.
형용사절.
해석은 동사하는 명사, 주어 동사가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하더라요. 맨날 했던 거고 다 아는 건데 숙제할 때 는을 다로 하지 마세요. 자, 집에 갈 수 있는 사람.
저요. 가고 싶은 사람.
아니, 갈 수 있는 사람.
가고 싶어요.
I can I can I can go, but I can't go.
두 명밖에 없네.
아니, 유준이 갈 수 있어. 아, 맞네. 갈 수 있네.
자, 옆 교실로 이동합니다.
아, 귀찮아요.
아, teacher.
왜?
동물의 대이동.
아, 조금만 하면 되거든요.
어?
조금만 하면 되는데 다 돼.
다 했어?
네 개로 줄여주세요.
뭐라고?
네 개로 줄여주세요.
얘는?